아, 그래서 B인지 C인지 그거는 정해졌냐고요? 아, 네. 그거는 제가 이제 이제 명, 명확히 얘기할 수 있어요. 토요일날 다녀오고 나서 확실해졌음. 백 퍼센트 빼박임. 백 퍼센트 B임. 백 퍼센트 B예요. C는 절대 아니고요. A도 절대 아니게 무조건 B예요. 무조건. 열심히는 하려고 해. 근데 근본이 없어. 이 사람도 B 확실해요. 이거 이거 제 손모가지 걸 수 있습니다. 이 사람도 B입니다. 무조건 B입니다. 그게 안 좋은 거라고. 근데 내 생각에 그 아니 난 그래서 긍정적으로 본 거라니까. 이게 A였으면 난 걱정 안 하지. 근데 C였으면 그냥 재앙이야. 차라리 B인 게 나아. 하려는 의지는 있잖아. 난 이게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C였으면은 그냥 말을 들어 처먹지도 않을 거거든요. 현장 분위기 어땠냐고요? 아, 현장 분위기요. 근데 놀랍게도 현장 분위기는 진짜 좋, 좋았습니다. 이게 좀 웃길 수도 있겠는데 이거 내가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나는 현장에서 둘 다 봤거든. 전 현장 현장 봄과 동시에 폰으로 온라인 채팅창 다 봤거든요. 오프라인에서 다들 좋아서 난리인데 온라인에서 쌍욕이 난무해. <laughs> 극과 극을 봤어. 어. 근데 이거는 제가 반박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오프라인에 있던 대부분의 유저들이 라이트 유저입니다. 이게 제일 큰 것 같거든요. 공식보다 일반전 위주로 하는 사람들이 게임에 대해서 막 뭐 엄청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오프라인은 분위기가 좋았던 거야. 생각을 해봐. 보통 니들이 팬이야. 게임을 해. 근데 내가 그냥 팬 정도가 아니라 그 게임의 개씹 겜창이야. 그냥 할배야. 우리가 맨날 서브컬처 게임에서 맨날 입이 닳도록 얘기하는 할배라고. 너네 같으면 할배들이 오프라인 행사 가는 거 봤냐? 대부분의 경우에서 할배들이 오프라인 행사 가는 거 봤어요? 대부분 할배들은 오프라인 같은데 잘 안 갑니다. 게임을 하지 그냥. <laughs> 그 시간에 게임을 하지 행사 같은데 웬만하면 잘 안 뜁니다. 미친 헤비 유저들은 뭐 행사인지 뭔지 그딴 거에 관심 없고 뭐 굿즈나 이런 거에도 관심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냥 게임하는 게 좋은 거야. 게임하는 게 좋은 사람들은 게임만 해. 행사까지 가는 사람들은 사퍼를 게임의 핵심을 다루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퍼로 덕질을 하는 거야. 이게 라이트 유저와 헤비 유저의 차이입니다. 난 헤비 유저지. 어, 해, 난 헤비 유저지. 저는 사퍼로 덕질이나 이런 거 전혀 안 하니까. 난 게임이 좋은 사람이고 공식전을 예전에도 정말 정말 많이 했었던 사람이고, 그러니까 난 솔직히 말해 난, 난 겜창이지. 어, 나는 겜창 라인이고. 그러니까 라이트 유저는 가볍게 즐기면서 덕질을 하는 거야. 그치? 운영이나 밸런스 걱정하는 거 대부분 헤비 유저입니다. 그냥 내 게임이 어느 정도는 돌아가고 굿즈 많이 주고 덕질할 수 있는 기회 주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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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끝이라고. 그냥 하나의 서브컬처로 보는 거야. 그래서 오프라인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선물도 되게 많이 줬어요. 선물도 많이 주고 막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갔었던 사람들은 나빴다고 얘기 못 하지.
까놓고 얘기하면 맞잖아. 가서 진짜 뿌릴 거 존나 뿌렸거든요. 온라인 방송에서 얘기했었던 우리 그 팔월달에 사판데이에서 그 저거 루이스 후드티나 포토카드 팝니다 했었던 거 이번에 오프라인에서 갔었던 사람들 사백 분한테 다 줬어요. 님들은 모르겠지만 온라인 방송 끝나고 와서 오프라인에 있었던 사람 사백 명한테 몽땅 다 뿌렸어요. 오프라인 갔었던 사람들한테는 그냥 뿌리고 다 뿌리고 이러니까 우리는 축제지 당연히. 갔었던 사람들은 갔었던 사람은 와 존나 좋다 역시 사이퍼즈 최고예요 하면서 막 그렇게 뽀뽀 쪽쪽하고 막 그러겠지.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은 이거 보고 나서 그렇게까지 크게는 생각 안 하겠지. 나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것도 필요는 해. 왜냐면 저 사람들이 고객이거든. <laughs> 아무리 헤비 유저라고 한들 헤비 유저가 돈을 쓰겠니, 라이트가 돈을 쓰겠니? 이건 좀 말이 이상할 수 있는데 이 헤비 라이트를 얘기하는 거는 모바일 게임이 아니다. 사퍼 기준이다. 예, 사퍼 기준으로 봐야 돼. 사퍼 기준으로. 가챠 게임이 아니에요. 이쪽은 단연코 라이트가 돈 오지게 씁니다. 라이트한테 몰아줘야 돼요. 자기들 고객들 유지하려고 하면은. 그러다 보니까 이런 류의 그거는 어쩌 계속해서 활성화를 시키는 거야. 원래도 사이퍼즈는 옛날 때부터 서브컬처적으로는 인기가 많았어요. 올리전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했었고, 쌉코스 하시는 분들도 작년에 지스타 갔었을 때도 보면은 되게 많았었거든. 그거 생각하면 쌉이 서브컬처적으로는 되게 성, 꽤나 인지도가 있는 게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걔네들도 아니까 이쪽으로 가능하면 계속 붙잡으려고 하는 거지. 근데 헤비 유저는 돈 쓰냐? 당장 날 봐. 사퍼는 존나 많이 하는데 내가 <laughs> 사퍼한테 돈 쓰는 거 봤어? <laughs> 나 돈 진짜 쓰거든요, 사이퍼즈한테. 오히려 내가 받았지. <laughs> 받았. 당장 최근만 해도 사이퍼즈한테 이십만 원 받았다. <laughs> 정확히 이십만 테라죠. 예, 정확히 이십만 테라인데, 근데 이거는 뭐 내가 공짜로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열심히 해서 <laughs> 받은 거니까. 헤비 유저들이 돈적으로는 그렇게 이득을 못 봐. 하지만 이 사람들도 있어야 돼. 그러니까 게임을 상업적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건 라이트 유저가 맞는데, 게임 자체를 돌아가게 만들어주는 건 헤비 유저. 이대로 가서 헤비 유저가 싸그리 다 날라가면은 그냥 라이트 유저만 죽치는 게임이 돼. 그냥 약간 테일즈 런너 된다니까? 이대로 가면은. 테런도 헤비 유저들밖에 없다고. 근데 테일즈 런너는 그 헤비 유저들이 돈 쓰잖아. 그게 차이야. 테일즈 런너 헤비 유저들은 서브컬처 헤비 유저랑 똑같다고. 그 사람들은 돈을 쓴다고. 그 사람들이 돈을 쓰잖아. 그 사람들이 있으니까 돌아가잖아, 테일즈 런너 게임이. 근데 사이퍼즈는 아니야. 사이퍼즈는 헤비 유저가 돈을 안 써요. 라이트 유저가 더 많이 쓰지. 오버워치도 light heavy user는 쌉이랑 유사하냐고. 네, 정확합니다. 오버워치도 사이퍼즈랑 같은 부류임. 라이트 유저들이 돈 더, 더 잘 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라이트 유저와 헤비 유저에 대한 기준치를 사이퍼즈 같은 이런 게임에서는 다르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 맨날 뭐 이런 heavy user, light user 하면 매번 대표적인 게 서브컬처 게임을 얘기를 하겠지만은 이거는 서브컬처와는 정반대의 경우입니다.
봐주고 계신 동역자분들도 계신데 언제든 편하게 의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얘기를 하더라고. 디렉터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자기들도 잘 모르는 거나 막 그런 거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피드백을 받는데요. 우리야 뭐, 뭐 맨날 막 의견 게시판에 막 글 존나 적고 이런 입장이지만서도, 아 얘네들이 이걸 들어 처먹나? 안 들을 거 뻔한데? 미쳤다고 그거 글씀 카는데 입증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입증하는 증거가 있는 게 뭐냐면은 이번에 퍼스트 패치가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게 제일 큰 거 같거든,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든 막았잖아. 이거 하면은 게임 망한다, 니네 좆될 거 알면서 왜 진짜 이번에 이거 집어넣을 거냐. 내가 거의 나도 그렇고 규도님도 그렇고 제갈량 출사표 마냥 장황하게 글 존나 적었거든. 존나 적다 보니까 결국에는 얘들이 지지 쳤어요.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또 제대로 피드백 됐죠? 그래서 피드백해서 나온 결론이 뭐냐면은, 아 여기 있네요. 요런 식으로 한 번에 내놓는 거는 에바라고 생각을 해서 일반 시즌 진행하고 있는 도중에 퍼서브를 한 번 더 열어서 피드백 반영 좀 하고, 얘들이 확실하게 프리시즌을 내겠다고 확정 지었습니다. 프리시즌도 확실하게 딱 하고, 그리고 피드백 반영하고 그 다음에 다음 시즌에 놓겠다라고 이제 확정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이번 거는 다음 시즌 걸로 넘어갔습니다. 이번에 몇 개 편이나 그거 되는 거는 아마 예상이 맞다면 팔월 달쯤에 퍼서브를 한 번 더 할 것 같고요. 이제 구월 달쯤이 아마 이번 시즌 끝나거든요. 구월 달쯤에 끝나면은 이제 한 달간 이제 프리시즌 또 돌리면서 이제 있었던 전장 개편 테스트 좀 했다가 이제 딱 완료된 것 같다 싶으면 이제 다음 시즌에 이제 같이 패치가 들어가는 그런 류로 되는 걸로 확정이 났습니다. 이게 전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것 때문이라도 앞으로도 글을 열심히 써야겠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있네요. 네, 요 내용입니다.
이어지고 common uncommon까지 추가를 하겠다.
이게 따지고 보면은 진작 했었어야 되는 건데 얘네들이 그냥 미스낸 거죠. 그러니까 타라 마틴을 삭제함과 동시에 이거를 같이 원래는 내야 되는 거였는데 당연하게도, 근데 얘네들이 뭐 안쪽에서 뭐가 꼬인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 됐죠. 아무튼 저희가 생각한 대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모든 아이템 전면 해방이란 소리입니다. 슬롯 또한 전면 해방. 이제 더 이상 기본 슬롯 킥 안 했다고 안 됐다고 옥손 가는 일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슬롯에서도 전투 이용권 쓰는 것처럼 모든 장비 아이템 싸그리 다 갖다 주고요. uncommon, common까지 전부 다 싹 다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아이템 파밍이 없어진 거죠. 이 패치가 넘어오고 나서야 이제 타라와 마틴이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이거 두 개 빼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더 얘기할 수 있는 게 골드라벨이요. 골드라벨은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헤비 기준으로는 <laughs> 긍정적으로 보긴 힘들지. <laughs> 운영이나 이런 것과는 전혀 사 등 상, 상관이 없기 때문에, 예, 물론 있으면 좋지. 예, 물론 있으면 좋지. 새로운 아바타 시리즈가 나오는 거니까. 자, 이발, 이게 이 얘기를 드디어 해야 되는데, 아, 이걸 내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제가 이거 관련해서 솔직히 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고 싶었었던 건데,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요.
네, 뭐 장표를 보시면은 공식전과 일반전 모두 근거리 캐릭터가 우세한 경향을 확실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자마자 모순이 발생합니다.
근거리 캐릭터가 최근에 좀 너무 좀 우세하다, 유리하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
자, 뭐라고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사실은 근거리 캐릭터가 최근에 좀 너무 좀 우세하다, 유리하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
네, 뭐 장표를 보시면은 공식전과 일반전 모두 근거리 캐릭터가 우세한 경향을 확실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보이고 있습니다. 자, 뭐라고요? 표를 봤을 때 근거리 캐릭터가 원거리보다 우세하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이미 게임이 끝났다고 보거든요. 개발진이 얼마나 우매봉인지. 그래서 저는 이거 보면서 뭔 생각을 했었냐면은 딱 결론을 내렸어요. 개발진이 표를 볼 때 진짜 그냥 출전율이랑 등장률만 보는구나. 그냥 이 사람들 조합을 몰라요. 그냥 조합을 모른다. 현 메타가 조합이 어떻게 나와야 되고 왜 이런 식으로 조합이 짜여야 되는지 자체를 아예 모른다는 소리예요. 저 얘기가 나왔다는 게. 이번 시즌 경향성이 근거리 캐릭터가 우세하다라는 저 표가 나온 순간부터 이미 그냥 개발진은 게임 끝난 겁니다. 그냥 게임 모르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보면은 공식전과 일반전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 캐릭터 수라고 했습니다. 캐릭터 수에다가 비유를 했어요. 캐릭터 수에다가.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왜, 왜 지표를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캐릭터 수를 보고 했느냐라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게임을 이길락 하면은 대체적으로 나오는 조합이 어떻게 되는지조차를 아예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가장 실망했던 부분이고 정말 아, 보자마자 정말 불화를 탁 칠 수밖에 없는. 자, 얘기를 좀 더 들어볼까요?
일반전은 오 대 이, 공식전은 사 대 이 비율로 근거리 캐릭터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자, 근거리 캐릭터 더 많은 상황이다. 그쵸? 많겠죠? 왜? 그래야 이기니까. 그래야 이기니까. 아, 그러면, 아, 그러면, 그래야 이기니까 근캐가 더 우세하다. <laughs> 그, 그래, 그래야 이기니까 근캐가 더 우세하다, 원캐보다. 여기까지 막 가며 가버리면 개발진이 그냥 시스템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저는 이거에 관련해서는 그냥 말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그냥 말을 아낄게요. 더 얘기를 해봤자 그냥 의미가 없는 부분입니다. 뭐 제가 아니더라도 지금 여기 이분께서 글 적은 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얘기를 할 필요가 있나 싶네요. 내가 여기 그때 내가 그때 당시 기가 차가지고 이 계속 듣고 있었는데 추가로 뭐라고 얘기했나 좀 들어봅시다.
뭐 지금 말씀드린 수치는 단순 승률 기준이고 저희가 실제 밸런싱 할 때는 뭐 플레이 횟수나 밴율 같은 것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 플레이 횟수랑 밴율까지, 픽률이나 밴율까지 고려를 하고서 밸런싱을 짜고 있다. 그쵸? 결국 지표를 봐야 되니까요. 근데 그 지표를 보는 기준이 그냥 수치만 보잖아. 이게 문제라고. 왜 그 캐릭터를 픽을 하고 왜 이 캐릭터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는 일도 생각을 안 하잖아. 그냥 픽이 많이 되고 밴이 많이 되고 승률이 높으니까 아 그러면 이 새끼는 사기다, 무조건 너프를 해야 된다 라는 그냥 그런 식으로만 가는, 가잖아.
네, 기존 포지션 특성이 사라지고 아이템 구매 패턴이 바뀌면서 전반적으로 적을 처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짧아진 것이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이로 인해서 좀 근거리 캐릭터가 진입 리스크가 커졌고 또 동시에 근캐 데미지 상승으로 원거리 캐릭터는 생존력이 좀 떨어져서 승률이 또 낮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얘기해서 음.
이런
자, 자, 두 번째 개소리가 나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뭐라고요?
근거리 캐릭터가 진입 리스크가 커졌고 원거리 캐릭터는 생존력이 좀 떨어져서 승률이 또 낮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laughs> 그러니까 저, 저 발언이 정말 큰 걸, <laughs> 큰 걸 시사하고 있어요. 얼마나 큰 걸 시사하고 계신지를 정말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게, 저게 무슨 뜻이냐면은 근거리 캐릭터와 원거리 캐릭터의 차이를 모르는 거야. 근캐와 원캐 차이를 모르는 거야, 저거. 근캐는 근캐고 원캐는 원캐다. 그냥 이렇게만 알고 있는 거예요. 겁나 일차원적인 그거예요. 일차원도 아니야. 나쁜 말로 얘기하면 그냥 무지성이야. 근캐는 그래서 근접하는 거에 리스크가 있고 근캐 데미지가 세니까 원캐들이 힘을 못 쓴다. 그래서 원캐들 승률이 낮은 것 같아서 원캐의 체급을 올렸다. 몇몇 캐릭터들 체력이나 방어력이 올라간 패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데미지 자체가 올라간 패치도 있었고요. 결국 이 원인 때문에 했었다는 건데, 와, 이게 어... 어... 와, 이걸 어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정말 정말 나쁜 말로 표현하면요, 게임을 그냥 모르는 거예요. 그 게임 돌아가는 걸 진짜 일도 모른다는 소리예요, 이 말의 뜻. 저는 최대한 그래도 긍정적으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근데 이것만큼은 저는 절대로 긍정적으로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 이건 표현이 안 돼요. 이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생판 모르는 사람이 얘기를 한 거면은 그래도 그러느냐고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시발 태영이 형! 형은 디렉터잖아. 형님, 형은 디렉터잖아. 모르면 어떡해. 디렉터는 이거 모르면 안 돼. 어, 난, 난 이거 보고 좀 머리가 띵해졌어요, 진짜. 딴 거는 다 뭐 어떻게든 쉴드를 친다면 칠 수 있겠는데, 진짜 이거는 그냥 게임을 모르는 거예요, 이건. 자, 다음 얘기 들어볼게요.
저희가 현재는 음, 티티케이, 즉 적을 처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늘리는 방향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음.
장갑 공격력 하향이나 전체적인 생존 성능 상향 뭐 그런 조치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정말 위험한 발언이 한 개 더 나왔어요. 장갑 공격력 하향이라는, 그리고 생존성 상향. 장갑 공격력 하향부터 일단 다뤄볼게요. 자, 자, 장갑 공격력 하향. 그러니까 지금 결론이 뭐야? 지금 결론이 뭐야? 티티케이 늘리기잖아. 티티케이가 뭐냐? Time to kill. 적을 처치하는데 걸리는 시간. 지금 시간 굉장히 빨리 없어집니다. 왜냐? 탱커가 싹 다 죽었으니까. 특히나 퓨탱 라인이. 퓨탱 라인들이 클래식 패치로 넘어오면서 특성이 사라진 거는 거사하고, 몇몇 퓨탱 라인들은 싹둑 잘린 채로 패치가 들어왔기 때문에 물렁합니다. 굉장히 물렁해. 그러니까 퓨탱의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장갑 공격력 하향. 와, 장갑 공격력 하향. 그러니까 잡는데 늘려야 되니까 장갑 공격력 하향.
그러니까 이게 이게 결국에는 같은 맥락이야. 위에 위에 이거랑 같은 말이야. 그냥 게임을 모른다니까 그냥. 이 사람은 난 처음에 비전이 있는 줄 알았어, 클래식 패치할 때. 그래서 하고 나서 이제 후 다음 후속 패치에서 다른 애들 캐릭터 밸런스 딱 잡아줄 거 잡아주면서 이제 밸런스 좀 찾아가겠구나 라고 얘기가 된 것 같은데, 근데 알고 봤더니 그래서 지금 나온 결론에 장갑 공격력 하향. 자, 그러면 우리 예제 들어볼게요. 자, 장갑 공격력 하 했다 칩시다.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이게 비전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 장갑 공격 하향이 무슨 일이에요? 모든 캐릭터들 공격력이 다 날아간다는 소리잖아. 다 다운되잖아. 모든 캐릭터들이 전부 다 몽땅 다 모든 캐릭 공격력 하향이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기존의 캐릭 중에 딜 좀 약한 애들 또 사라집니다. 사라지겠지. 딜이 안 될 테니까. 옛날 포지션 때 똑같이 돌아간다니까요. 옛날에 그냥 나오지도 못했는 웨슬리, 티샤 이런 애들 싸그리 다 죽을 겁니다. 또 딜 되는 캐릭 나비, 바스, 베로니카 이런 애들 또 쓰겠지. 그리고 또 플러스 근딜 쓰겠지 또. 그럼 결국에는 포지션 때랑 그대로예요. 끝이 아니야. 오브젝트 뭐 타워 미는데 걸리는 시간 증가, trooper 잡는데 걸리는 시간 증가, 호자 잡는데 걸리는 시간 증가. 그냥 모든 게 싸그리 다 불어난다니까. 플러스 알파로 게임이 늘어진다니까. 게임 플레이 시간이 확 늘어납니다. 이게 장갑 공격력을 하향을 하는 순간. 장갑 공격력 하향이라는 거는 단순히 아이템 뭔가를 하향을 했다는 문제가 아니야. 그냥 모든 이 아이템은 모두가 쓰잖아요. 안 쓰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잖아. 모든 캐릭터 공격력이 다 날아간다는 소리야. 이게 이게 얼마나 큰 패치인 건지를 모르는 건가? 자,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벌어지고요. 자, 그럼 생존성 상향. 생존성 상향이 뭘까요? 그냥 간단합니다. 잘 녹는 애들 피통 올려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제일 맞는 방향이에요 이게. 근데 문제가 있지. 이것도 줄 존나 잘 타야 돼. 간다면 무조건 퓨탱한테 가야 돼. 퓨탱한테만 올려주고, 올려줘다도 찔끔 올려줘야 됩니다. 많이 올려주면 안 됩니다. 아이고 잘못했네 하면서 주는 순간 포지션 시즌 투 돼요. 암만 때려도 안 죽어. 딜 약한 애도 또 사라집니다. 딜이 안 되니까 또 딜 되는 캐릭 플러스 근딜 무조건 채용합니다. 또 회귀해요. 그나마 오브젝트나 이것만 사라지는 것뿐이야. 이거 제외하고 요거 다 그대로 갑니다. 저는 지금 현재 클래식 패치 라인에서 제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게 모든 캐릭터 출전이에요. 이게 전 진짜 대, 대박이라고 생각하고, 전 이것 때문에 클래식 패치를 정말 극찬한 거거든요. 지금 웬만한 애들 다 출전합니다. 슬리가 지금 밴되고 있어요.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야. 옛날에 딜 낮을 때는 슬리가 딜이 올라간 게 아니야. 애들이 낮아진 거야. 애들 자체가 나이다 보니까 원래 원래 딜 약하던 애들마저 지금 엄청나게 출전을 많이 하고, 티저도 자주 나오고요. 전 이게 제대로 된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그냥 생존성 상향이 맞아요. 근데 정확히는 퓨탱 아예 대놓고 버티라고 스킬 세트 가진 애들, 이런 애들한테 조금은 튼튼하게 만들어줘야지. 어느 정도 버티는 게 결국에는 메리트가 돼야 되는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도 줄타기 되게 잘해야 돼. 대신 막 올려주면 큰일 나는 거고, 지금 막 사람들이 맨날 퓨탱 갖다가 얘기하는 게, 아 옛날에는 막 어, 둘한테 맞더라도 막 못해도 좋게도 한, 한 삼십 초에서 일 분은 기본으로 버텼는데, 난 그게 아무리 생각해도 비정상이라 생각하거든. 버티는 게 비정상 아닌가요? 당연히 극딜 맞으면 녹아야지. 어 누구라도. 롤도 씨발 극딜 맞으면 녹는다. 롤도 두 명한테 극딜 맞으면 녹아요. 아무리 퓨탱이라고 하는데 오른 같은 애들 어 두 명한테 맞는다고 안 녹냐? 녹지. 그 도안 관련해서 얘기가 좀 있긴 하더라고. 이제 배틀 패스나 이제 도안 시스템 관련해서도 지금 불만을 표출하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근데 도안 시스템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지금 당장은 답해드리기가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은 제가 그렇게 좀 깊게 파놓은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좀 더 정보 획득이 필요해요. 이것도 지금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맥락이야. 취지는 알겠어. 뒤에 후속 패치가 아예 없어. 그러다 보니 뭘 하고 싶은지 도저히 모르겠는 거야. 아무튼 총평하자면은 갔다 오면서 일단 문제점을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일 번 밸런싱, 이 번 도안. 도안도 이, 이 집어는 넣을게요. 어차피 결국에는 지금 문제가 있는 거 확인이 됐으니까. 그리고 세 번째 앤지 헌트. 이게 이제 세 번째 가장 큰 문제점인데, 자, 앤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 일단 제 얘기부터 먼저 할게요. 저는 저는 긍정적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는 긍정적이에요. 앤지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 딱히 문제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들 지금 다들 지금 얘기하는 게 스킬 세트이나 컨셉이 괴상망측하다라는 내용이 지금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합니다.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이게 그래요. 뭐 앤지가 나오는 거는 그렇다 치자. 앤지 나오는 거에 태클 거는 거는 소수라고. 근데 있긴 해. 여전히 다들 얘기하는 게 그거야. 아, 저 새끼 개씨 모피 캐릭이라며 나오면 안 된다며 라고 했는데 왜 이제 와서 내는 거임 라는 얘기가 대부분이. 근데 나는 나오면 안 되는데 왜 나옴이라고 하는 건 솔직히 억까 같아. 반대할 이유는 딱히 없다고 봐. 나오는 게 문제가 되는 건 전 전혀 아니라고 해요. 롤도 뒷배경 보면 사기인 캐릭 많은데 내는데 상관없다. 그렇죠. 예, 나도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당장 롤만, 아까도 얘기했는데 롤만 봐도 아우렐리온 솔이나 <laughs> 바드 얘들 C급 애들이, 근데 롤에서 그냥 챔피언 일 위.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 생각하면 게임적으로 봤을 때는 딱히 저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나올 수 있음. 하지만 스킬 세트은 좀 아닌 것 같다. 이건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다. 스킬 세트은 흑염 능력자인데 화상이 하나도 없다는 거. 앤지가 출전해가지고 힘을 숨기겠지라는 이미지면 될 것 같다. 좀 가불기라고 생각하는 게 또 제대로 보여주면 와 개씨 못 피케 이딴 거 대체 왜 만듦? 감히 게임에서 수장을 보내? 이런 식으로 또 욕먹을 거거든. 근데 차라리 제대로 만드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해. 차라리 내고 나서 그냥 조금씩 하향을 시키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해요. 멋지게 내고 좀 하향해가지고 적절한 밸런스로 만드는 게 맞지 않았을까? 그냥 케니스 마크투 같대. 아무튼 그런 느낌이 좀 강하다. 아, 내가 이 얘기까지 해야 되나? 아, 근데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이거 넣겠습니다. 제가 뭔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요, 얘네들 스토리 영상 나왔었잖아요. 와, 근데 전 이거 전 이거 솔직히 되게 실망했어요.
의 죽음도 에서 별도의 희생으로.
에이아이가 머시기다 됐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문제가 아니에요. 에이아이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만 끝내지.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건 좋아. 그거는 괜찮아. 근데 내가 개빡치게 봤던 거는 왜 이걸 외주를 했을까 라는 거에서 저는 엄청난 마이너스를 주고 싶습니다. 끝나고 나서 아마 여기서 얘기를 할 텐데,
저희가 십사 주년을 맞이해서 웹툰 업체인 재단 미디어와 협업을 통해 웹툰을 기반으로 이 영상이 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자, 라고 어떻게 힘을 빡 줘가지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저는 이게 그냥 굉장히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뭐가 마이너스냐, 에이아이가 나와가지고 뭐 뭐가 못났네 마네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저는 영상 보자마자 뭔 느낌이 들었냐면요, 그냥 하나도 사이퍼즈스럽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내가 알고 있는 사이퍼즈의 스토리라인은 딥 다크하기 짝이 없거든요. 뭉그러뜨려져 있지만 뭔가 퀄리티가 괜찮은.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예제를 하나 가져왔어요. 제가 이때까지 봤었던 사퍼 영상 중에서 제가 진짜 몇십 번이고 돌려봤었던 영상이 있거든요. 뭐냐면은 이콜 때입니다. 제가 이거를 몇십 번을 돌려봤는지 알, 모르겠어요. 저 이거 진짜 많이 돌려봤거든요. 이거 존나 잘 만든 것 같아서. 이거 전투 장면만 봐도 그냥 다 들어가 있어요. 사퍼 컨셉, 캐릭터의 성격, 스킬 세트 몽땅 다 들어가 있어. 그냥 그림체도 그렇고 몽땅 다.
싸우면서 오싹했던 건 진짜 오랜만이네.
그냥 이렇게만 만들면 되지 않냐?
나 공포 능력자구나.
이게 그리 어렵나? 수혜지 쓰고 내한도 받아치고.
와, 이 자식 여기서 다시 만나네.
이게 어렵나? 난 아무리 봐도 이게 몇백 배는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어째서 전력을 다하지 않지?
여기까지 당신들을 끌어들이는 게 제 목표였으니까요.
아, 진짜 존나 개간지나지 않아? 나 저 이거 몇십 번은 돌려봤어요. 진짜 존나 멋있어가지고. 스토리 이렇게 잘 녹일 수 있으면서 왜 정작 왜 이거 안 써? 루카 때까지 계속 이렇게 썼잖아. 베로니카 때도 썼고 주세페 때도 저렇게 썼고, 카레놓고서는 왜 갑자기 십사 주년이라고 힘 빡 준다 해놓고서는 왜 갑자기 이상한 데다가 업체를 맡기는 거지? 아마 이게 더 싸게 먹힐 겁니다. 제 생각이 맞다면. 백 퍼센트 무리수예요, 무리수. 또 무리수 하다가 그냥 망한 거야. 내 생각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를 해야 되는데 뭔가 해야 되는데 자꾸 되도 않는 것만 하는 거지. 이거를 그 옛날 저 그림체 그걸로 봤었으면 진짜 얼마나 재밌게 봤을까. 아니 이거 진짜 스토리라인에서 진짜 근본 부분 아니에요? 진짜 대헌장 시점 이게 씨, 이게 스토리라인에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 부분이냐 이게. 그리고 뒤에 이거 뭐냐 라스 라스 나타나가지고 싸웠더니 음 명예롭지 못하고 나의 패배다 하는 것도 이것도 개식 근본인 거잖아 이거.
그런
이것도 존나 웃기긴 해. 이게 실제로 그러거든요 라스가.
그런 몸으로 나와 겨루고 있었다니. 이번 결투는 명예롭지 못했다. 나의 패배다.
<laughs> 아 그리고 이거 뒤에 나오는 그 브렌다 관련 얘기도 나오다 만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브렌다가 너무 너무 짧게 소모가 됐어. 저 보면은 저 등장인물 또 빠져 있어요. 지금 보면은 막 루이스만 자꾸 티 나오잖아. 루이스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이게 원래 벨저랑 싸우기 전에 원래 터커랑도 싸워야 되거든요. 씨발 터커도 날라갔어요. 왜 터커가 없어? 터커라고 이제 악령 능력자가 있거든요. 걔가 원래 벨저랑 싸워. 근데 터커가 개 털려요. 근데 루이스가 그 전투와 벨저 싸우는 거 보고 결정검을 익혀가지고 벨저를 이겨요. 원래는 묘사가 그렇게 돼. 근데 지금 보면 터커도 빠졌잖아. 이게 근본 캐릭터들이 원래 그 스토리라인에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씨 터커도 날라가고 씨 브렌다도 그냥 나오다가 그냥 틱하고 사라지고. 최종 결론, 진짜 진짜 최종 결론. 정말 나쁜 것들 투성이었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 이래도 B냐고? 아, B 맞아. A는 아니야. C도 아니야. <laughs> 적어도 우리 말은 들으려고 한다. 이게 가장 큰 수확임. 다행히 우리 말을 들으려고 한다는 게 정말 다행이야. 그리고 오프라인 행사장에서도 들었었는데 에피말로는 인사할 때 거듭해서 자꾸 디렉터님이 죄송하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합니다. 제가 원래는 가서 진짜 욕하려고 그랬는데 저도 행사 끝나고 나서 이제 머리가 어지러워가지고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계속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머릿속으로 정리한다고 이게 말이 안 나오더라고. 의욕은 만땅인 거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잘 가르쳐야 돼. <laughs> 이거, 이것도 문, 이것도 문제긴 한데 어쩌겠냐. <laughs> 근데 저는 그래도 여기라도 희망을 잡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표면적으로는 디렉터가 감도 없고 게임 흐름도 모르네? 에이, 망게임 다 됐네. 접음 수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이게 그냥 간단한 보편적인 방법이야. 근데 난 그렇게 못해. 난 이 게임이 좋아. 가능하다면 이 게임 살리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뛰어들어야지. <laughs> 가르쳐줘야지. 뭐가 잘못된 건지를, 뭔가 잘못됐는지를 확고하게 우리가 의견을 통해서 얘기를 해주고, 이거는 이거대로 하는 게 맞고. 그러니까 라이트 쪽은 상업적인 부분은 그냥 보니까 알아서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게임의 흐름에 대해서만 우리가 가르쳐드리면 될 것 같아. 물렸다고. <laughs> 이씨 뭐 주식이냐 무슨? 그래, 물렸다고 하자 그냥. <laughs> 네, 물렸습니다. 물렸으니까 난 영차 영차 할 거야. <laughs> 전 지금부터 영차 영차 하겠습니다. 저 포함해서 아마 저랑 비슷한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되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도 저와 같이 합세를 해주십시오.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의견 게시판에다가 지속적으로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가능하면 팩트적으로요.
저는 이제 퍼스트 서버에서 피드백도 계속 주고 십사 주년에 이제 초대도 돼서 갔다 왔던 규도라고 합니다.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 캐릭터를 근거리 원거리로 나눌 필요가 없는 게 이기려고 하는 건데 왜 그거를 근거리로 나누고 원거리로 나눠야 되는가. 오류가 또 하나 있는 게 내용에 그 말이 없어요. 정조합 기준이라는 말이 없어요.
아, 맞아요. 그거 저도 지금 그 얘기 계속 얘기했었거든요.
보자마자 한숨 쉬고 이렇게 설명하면은 도대체 누가 이해를 하냐. 근데 이게 최소한 여섯 개가 아니라 스무 개 가까이 됐으면은 그 소리가 안 나왔을 거야.
그렇죠. 수가 많으니까 일단.
네. 그 특정 캐릭터는 뽑아야 되는데 재미는 없고 흑타 뽑았을 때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또 만족을 안 해. 왜? 내가 우리 그냥 앞에서 시야만 맞다가 죽으니까. 이거를 해결하려고 했던 게 결국엔 포지션 삭제였던 거고. 그래서 저는 앤지라는 캐릭터가 나왔을 때 이 영상을 보여줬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보자마자 캐릭터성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스킬 보면서 와 이건 저렇네 저건 저렇네 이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이제 반응을 보니까 다 그 소리는 없어. 그 스킬 관련 얘기는 없고 앤지가 이게 맞냐 저게 맞냐 이런 얘기가 엄청 많아. 인게임적인 요소보다 외형적인 요소 이런 게 좀 더 원하는 유저들이 많다는 거고, 이게 롤 같은 거였으면 이 캐릭 신캐가 어떠니 저러니 하는 것보다 스킬 구성 이런 거에 대해 토론이 엄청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그렇죠. 그렇죠.